여러분들 하이루 권루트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 영원으로 살아남기 사 탄. 오늘도 마찬가지로 소드 파이터 시뮬레이터에 들어왔습니다. 제가 전 영상에서 이제 이거 Find Eye의 더 뭐 어쩌고 저쩌고를 찾으려 했는데 당연히 제가 구해놨습니다. 이클립스의 눈. 야이 받아라. 힘 십 퍼센트 연구 완료. 아 그리고 전 영상에서 지금 왼쪽 밑에 보시면은 파워가 두 배가 되는 물약이 있었는데 이거를 이 일어치나 줬어요. 이 일어치. 근데 제가 지금 이십사 시간 동안 돌리고 왔습니다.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은 십삼 점 삼사 디디, 이게 지금 어느 정도냐. 제가 전 영상에서 마법의 숲을 가긴 했는데 지금 여기 쪼렙 몬스터밖에 안 잡았어요 제가. 근데 지금 너츠를 낀 상태로 톡 한방, 톡 한방, 톡 한방, 그리고 저기 외눈박이도 톡 한방, 톡 한방, 그리고 저기 공룡은 톡. 엥? 한방이었네? 삐. 아니 얘도 한방이라고? 내가 이렇게 셌다고? 뭐 어찌됐든 이렇게 많이 키웠습니다. 그래서 벌써 지금 광산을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광산으로 들어가자. 뿅! 아니 무과금 사 일차인데 광산까지 갔다고? 그래서 오늘 노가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일단은 룰렛부터 돌려보자. 아니 이거 오피펫 안 나오냐? 어? 아... 코인 두 배. 삐. 아니 그리고 원래 제가 이렇게 오토마우스를 돌리고 있었는데 어떤 시청자분 한 분께서 자동 휘두르기를 사주셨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냥 이걸로 편하게 쓰고 있고요. 아니 저 어차피 오토마우스 쓰는데 왜 사주신 거야. 잘 쓰겠습니다. 아 그리고 진짜 천만 다행인 게 만약에 이거 자동으로 휘두르기 말고 이거 듀얼 휘두르기 사줬으면 큰일 날 뻔했어 진짜로. 이거 사주는 순간 무과금이 아니야 진짜로. 제가 원래 컴퓨터 켜가지고 이십사 시간 오토마우스 돌리고 있는데 전기세는 굳었네요. 삐. 일단은 여기 퀘스트 좀 빨리 깨겠습니다. 이제 여기 너무 쉬워가지고 퀘스트는 금방 깰 거예요. 로스트 소울 열다섯 개를 모아라 뭐 이런 거 같은데 빨리 모으도록 하자. 근데 로스트 소울이 뭐냐?
A few moments later.
와 소름 돋네. 제가 유튜브 보니까 와 이게 여기 있었구나. 왠지 저기만 밝더라. 로스트 소울이 여기 있었구나. 다 죽어라 니네. 귀엽구만. 여러분들도 몰랐으면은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. 퀘스트 완료. 야 근데 확실히 이십사 시간 넘게 돌려놓으니까 파워가 진짜 많이 세졌다. 그 다음에 purple dragon 이십오 마리를 잡으시오. 야 이건 껌이지. 톡 톡 하나 둘 셋.
삐. 퀘스트 완료. 다음 퀘스트는 보스를 잡아라. 야, 이제 너네 보스 너무 쉬워. 나 이십사 시간 돌린 남자야. 죽어라 이 녀석아. Wow wow wow. 와, 잠긴 채 꼈으면은 진짜 한방 컷인데 내가 너 좀 봐줬다. 지금 나의 힘을 주체할 수가 없어. 너무 세. 어, Find Kiss of Death? 어, 잠시만. 야, 일단 내가 없거든 저게? 아, 이거 딱 봐도 전설이다 이거. 아, 전설 무기를 또 얻으라네. 아니, 전설 무기가 뭐 배집 이름이요? 아, 이거 망했네. 언제 모으냐? 이거 또 나오겠다. A few moments later.
A few moments later.
지금 뭐 던전 열렸다고 했는데 한번 나의 데미지를 테스트할 때가 됐어. 이제 하드 던전도 데미지 들어갈 것 같은데. 오, 하드 던전이 딱 마침 열렸네. 한번 가보자. 와, 나 긴장된다. 이거 될 것 같아. 그래도 일 층은 이길 수 있지 않을까? 들어가자. 안녕하세요? 어! 야, 벌써 이게 된다고? 야, 하드 던전 일 층이 격파가 되네? 와, 나 진짜 많이 세졌다. 오케이. 이 층 가자. 뚝배기 뚝배기. 죽어, 죽어. 다 죽어. 야, 나 이렇게 세질 줄 몰랐는데? 역시 이게 이십사 시간 돌리니까 이제 또 세지는 거 아니겠습니까? 삼 층 가자. 오, 좀 센데? 그래도 못 잡을 정도는 아니야, 지금. 죽어버려! 야, 보스 등장! 야, 잡아보자! 오, 야, 잡힌다, 잡힌다, 잡힌다! 이거 될 것 같은데? 컷! 황금 해골! 한번 오 층도 가보겠습니다. 어? 야, 이건 안 된다. 이건 오바야, 오바. 삐. 기분이 좋아, 기분이 좋아, 너무 좋아. 일단 전설검이나 얻으러 가자.
A few moments later.
아, 일단은 저거 칼 얻는 거 포기하겠습니다. 포기. 제가 나중에 노가다 따로 해갖고 얻어올게요. 지금은 광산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삐. 썩 마이너. 머쉬를 잡아라, 머쉬. 머쉬가 누구니? 한방. 야, 진짜 많이 세지긴 했어. 머쉬 열다섯 마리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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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야, 근데 나머지는 그냥 다 버려도 되겠다. 이거 다 쓰레기다, 이제. 바이 再见. 그리고 펫 좀 좀 뽑아볼게요. 일반이랑 희귀한은 좀 뽑아놨는데 나머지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일반, 희귀한, 서사시, 전설, 헐. 그리고 지금 보니까 지금 왼쪽 밑에 이벤트 하는 거랑 이 부스트랑 다 겹친다는데? 세 배로 올라간다는데? 세 배? 힘이? 한번 써볼까?
야, 그러네. 아, 내 노가다 한 거 그럼, 아, 너무 손해인데? 일단은 머신은 잡기 쉬우니까 노가다 하면서 동시에 잡는 걸로 하자. 그리고 펫도 전설로 갈아 끼웠습니다. 와, 오십 엠 파워. 진짜 많이 올라오긴 했다. 그 시청자분들이 광산 오기 힘들다 했는데 아주 아주 쉽게 쉽게 갔습니다. 삐. 아니, 나 이번에 이벤트 없었으면은 광산 못 올 뻔했네. 이거 지금도 오르는 속도가 느린데 이거 두 배 부스트 없었으면은 진짜 힘들었겠다. 다음 퀘스트는 좀비 마이너 세 마리. 너 와봐라, 좀비 마이너. 뚝배기. 아! 쉽구만 쉬워, 좀비 마이너. 이 정도는 이제 껌입니다, 껌. 퀘스트 완료. 다음은 Staff of the Undead. 아, 아이템 먹으라는 거네. 야, 근데 위에, 어, 얘 골렘이구나. 죽어버렸? 야, 뭐냐? 이건 아닌데? 야, 이거 좀 아니잖아. 와, 드디어 잡았네. 아, 이거 어떡하냐? 이건 이제 노가다가 그냥 조금 한 시간, 두 시간 해서 될 게 아니야. 이제 노가다를 이십사 시간 내내 해야 돼. 드디어 시작된 거야, 노가다의 늪. 오! 지각 있는 낫. 와, 백십 큐에이. 지금 쓰는 거랑 거의 세 배 차이? 바로 장착. 개꿀이네요. 야, 근데 이거 나, 내 옷이랑 깔맞춤이다. 개간지난다. 삐. 오케이, Staff of the Undead 퀘스트 완료. 와, 드디어 시작됐다. 골렘 세 마리 잡기. 아니, 근데 제가 댓글을 보니까 제가 무기를 인챈트를 안 해갖고 인챈트 하는 거 추천한다고, 파워로 인챈트 하면은 빠르게 빠르게 할 수 있다 해가지고 일단 악마의 언덕 가겠습니다. 인챈트를 하자. 인챈트를 하자. 뭐 그냥 돌리면 되나 이거? 일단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이게 무엇이요?
일단은 더 큰 건 공격력 이십 퍼센트, 파워 이십오 퍼센트, 더 낮은 건 십 퍼센트.
좋은 건가? 아, 나 실수했네. Easter egg enchant가 있었네. 내가 지금 오른쪽에 백육십오 개나 모아놨습니다. 바로 돌려버렸? 어, 파워를 두 개 합해서 육십 퍼센트 올려주는데 너무 낮은데? 야, 한번 다시 돌리자. 돌려! 어? 야, 이게 두 개 뜨는 게 쉽지 않구나. 돌려! 아, 망했다. 오, 이 단계! 아, 이거 토큰 낭비하는 거 아니야? 제발! 어, 꽃은 뭐야?
안키모지?
오! 꽃이 떴는데 육십오 퍼센트나 주네. 이거 그냥 이대로 쓰겠습니다. 이거 괜찮은 거다. 그냥 이거 끼고 노가다나 하자. 삐. 오케이, 중간 점검. 와, 전설 세 마리 뽑았네. 뭐야? 그리고 이제 펫 합성하러 가겠습니다. 이제 파워가 너무 안 올라서 펫까지 합성해야 돼, 진짜. 여기였나? 에테르시? 어, 이거네. 천사.
응, 아니야.
아니네? 뭐야, 어디요? 어디로 가야 되는 거요? 아, 해골만두구나, 해골만두.
아니 근데 왜 맵 이름이 해골만두임? 아니 해골만두 뭔 맛이요? 삐. 일단은 네 개로 도박 간다. 네 개, 네 개, 네 개.
응, 아니야.
아! 한 번 더 간다. 제발!
응, 아니야.
아니! 야, 주작이야, 주작. 아니 주작이야 이거. 야, 그래도 이건 좀 많으니까 팔십 퍼센트로 간다. 팔십 퍼센트. 가자! 그렇지. 근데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봐야 돼. 이게 사십 엠 파워? 오, 그래도 좀 좋긴 하네. 가장 좋은 곳으로 장착. 그리고 이거 두 개 그냥 섞어버려. 이십 퍼센트가 되겠냐? 어? 야, 이게 된다고? 아니 뭐야. 야, 오십팔 점 육 엠이야. 아니 아까는 뭐 계속 실패하더니만 왜 이번에 이십 퍼센트가 되냐? 어이가 없네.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곧 제가 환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이거 부스터 써갖고 노가다 좀 하고 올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오케이, 준비 완료. 이제는 슈프림 파이터로 갑니다. 와, 벌써 여기까지 왔다. 다음은 히어로네요, 히어로. 오케이, 노가다를 끝내고 왔습니다. 백오십 점 칠육 디디. 어우, 잠시만, 노가다 더 해야 돼. 이거 밑에 힘 떴어 지금. 이건 진짜 못 참거든. 삐. 오케이, 최종적으로 백오십구 점 육오 디디. 한번 데미지 좀 볼까?
뚝배기.
어? 야, 한방 컷인데? 야, 뭐야 뭐야 뭐야.
뚝배기.
어? 이제 가능성 있겠다. 골렘 가보자. 아, 잡히긴 하네. 오케이. 야, 이거지. 이게 게임이지. 나이스. 어, 이거 오늘 광산 탈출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퀘스트 완료. 어, 다음은 아까 그 낫 있잖아요. 낫 두 개 모으는 거네. 다음 지역 가려면은 칠 점 사구 유디? 일단은 돈도 모으고 다음 지역도 뚫어야겠어. 그래서 다음 지역 가서 칼 먹은 다음에 그걸로 노가다 하면 되거든? 지금 빨리 다음 지역 가는 게 중요할 듯?
A few moments later.
아니다, 이거 그냥 노가다를 해야겠다. 이거 골렘도 잘 안 죽고 그냥 노가다 빨리 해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바로 너치 장착. 이번에 이십 분으로 가자. 이십 분. 가버렸!
A few moments later.
오케이, 노가다 끝났고 지금 보시면은 사백이십칠 점 팔오 디디 미쳤습니다. 이제 골렘 한번 때려보자. 장기채 끼고 가자잇! 와, 개빠르게 깎이네. 와, 이러면은 가능성이 있겠는데 이제? 한번 보스 때려보겠습니다. 보스 너 와봐. 와, 보스 미쳤다 진짜. 너무 세다. 이거 어떻게 잡냐? 일단 한번 죽여볼게요. 야, 죽어라! 와, 드디어 죽였다. 와, 답이 없는데 이거? 그냥 골렘 빨리 잡고 다음 던전 들어간 다음에 칼 얻고 인챈트하고 그 다음에 파워 노가다하는 거밖에 답이 없을 것 같다. 삐. 오케이, 돈 다 모았습니다. 이제 다음 지역으로 갈 수 있다. 스케어랜드. 자, 들어가자. 오, 제한 브레이커라는 것도 있고 뭐 알도 있네요. 일단 한 마리 잡아보자.
야, 뭐야? 피가 안 달아, 피가. 아니, 미쳤어, 여기는. 와, 이거 어떡하지? 앞길이 막막하구만. 그래도 무과금으로 여기까지 빨리 온 거면은 잘한 거 아닌가? 일단 빠르게 잡아보자. 오케이, 거의 다 잡았다. 가자! 컷! 과연 무기의 상태는? 헐. 아니, 지금 내가 끼는 게 삼백팔인데 세 배 차이가 난다고? 다음 영상에서 계속.